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드릴 소재는 내가 가끔씩 이렇게 밥 먹으러 가던 식당에서 소개를 해줘서 일을 해줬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온 가족이 다 귀신을 보고 또 사자를 보고 그래서 많이 힘들다, 그런 사람도 할 수 있나 이렇게 식당에서 소개를 하길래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소개해 주세요 해서 이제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2006년도 7년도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식당에서 소개해 주길래 그분을 만나 보니까 빌라에 사는데 1층에 살고 있답니다. 그런데 자기 그 자제분이, 어린 자제분이 이 초등학생들이 있고 중학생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가족이 살고 있는데 밤만 되면 창문 너머로 사람들이 자꾸 보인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보이냐 하니까 검은 옷을 입고 검은 얼굴로 이렇게 본 사람도 있고 귀신도 자꾸 보이고 집 안에 방 안에서도 보이고 그래서 견디기 힘들다 해서 그러면 제가 해드리겠다 해서 그때 당시에 제가 한 300만 원 정도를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그걸 받고 죄를 지내줬는데 그분이 말씀이 제가 이 식당에 오면 그 소개해준 식당에 그 주방 안에 자기의 눈으로 보이는데 구렁이가 큰 것이 보인다 그래요. 그 구렁이가 보이는데 꿈틀꿈틀하면서 보이는데 도저히 보지를 못하겠다. 그런데 그분들은 주인들은 모르고 자기는 그것이 보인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식당 주방 밑에 싱크대 있는 쪽으로 구렁이가 큰 것이 보이는데 꿈틀거리는데 올 때마다 보여서 너무 힘들다 그래요. 그러면서 자기도 집에서 귀신도 보고 사자도 본다. 그래서 그 일을 제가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랑에 여기가 아니고 제가 다른데 그때 도랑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때 그분들을 모셔다가 하루 제를 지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분들이 사는 그 터가 옛날에 그 어떤 연못, 못을 메어서 그 저수지랍니다. 작은 저수지, 그것을 메어서 이제 집을 빌라 동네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여러 집이 있었는데 그 연못 저수지에 그 집을 지었다 보니까 그 저수지에 과거에 그 같이 있던 그런 귀신이나 사자들이 그 인연 따라서 그분한테 집으로 찾아와서 보이기도 하고 그걸 했던 모양입니다. 제가 그것을 해결해 주었는데 그분은 종교가 다른 종교입니다. 그분의 종교는 말씀드릴 수 없으나 자기가 거기에 다니는 종교에 아무리 기도해야 되고 제를 지내도 안 되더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종교와 관련 없으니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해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기가 아들이 몇 년 전부터 이 무릎에 소리가 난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무릎에 소리 나는 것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하니까 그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내 눈에 귀신 보이는 거는 다 해결해 줬는데, 사자 보이는 거 다 해결해 줬는데, 내가 그것도 무릎에 그 중학생이 무릎에 자꾸 소리가 나는 거, 그걸 내가 해드리겠다 하니까 그때부터 저를 사이비처럼 이렇게 쳐다봐요. 그래서 그러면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 하고 제가 인연이 끝난 인연이 있는데, 사람들은 가끔씩 어떤 거는 믿고 어떤 거는 믿지 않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릎에 소리가 나면 병원에 가서 우리가 치료할 관절 같은 건 치료할 건 치료를 해야 합니다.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할 치료를 저희들은 할 수 없습니다. 물론 가끔씩 되는 것도 있겠지만 그건 가끔씩 어쩌다가 있는 일입니다. 병원에서 치료도 안 되고 자기가 다니는 종교에 가서 아무리 해도 안 되길래 제가 귀신 보고 보이는 건 다 해결해 줬으니까 이 무릎도 해결해 줄 테니까 내가 돈을 좀 얼마 주세요 하니까 이건 하지 않겠노라 해서 제가 완전히 끝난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눈이 열려서 또는 어떤 계기로 저승에서 데려와서 눈이 열리든 어떤 위험 신호를 알려주기 위해서 눈이 열리든 귀가 열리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분열로 또는 조울증, 우울증으로 해가지고 경우도 있으나 그건 병으로 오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어떤 작용으로 신이나 또는 사나 마나 그런 축생 동물의 영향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눈이 열려서 또는 귀가 열려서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병원도 분명히 찾아보고 그래도 안 되는 것은 저희들 같은 사람을 찾아보면 좋은 해결책이 있을 겁니다. 물론 찾아본다 해가지고 다 해결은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인연 따라 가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그것을 해결해 주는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들은 또 해결을 못한 분도 계실 겁니다. 해결을 못하면서 우리가 해결해 주겠노라 하고 돈을 받고 죄를 지내고 나면 해결이 안 되면 그때부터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곳은 믿을 곳이 못 된다. 믿으면 안 된다. 이렇게 단정을 합니다. 저도 안 되는 것은 반드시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되는 것은 반드시 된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길을 가는 사람도 반드시 신뢰를 사야 합니다. 안 되는 일은 된다고 해서 일을 해 주지도 말아야 되고, 되는 것은 반드시 끝까지 책임을 지고 해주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 제가 이 길을 가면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겪습니다. 어떤 경우는 이런 일을 해주면 감사하다, 고맙다 하면서 열심히 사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부인하고 욕하는 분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 따라 갑니다. 저 같은 분이 또 필요하는 분, 우울증이나 조울증이나 정신분열 그런 분도 이 도량에서는 인연이 맞으면 해결해 줍니다. 병으로 오는 그런 병은 병원에 가시고, 그래도 되지 않은 것은 그런 가족이나 그런 친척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성의껏 상담해 드리고 또 인연이 닿으면 그런 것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인연으로 찾아뵙기를 바라고, 여러분께서도 병원에 다닐 것은 병원에 다녀보고, 그래도 꼭 이것은 아니다 싶을 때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고 또 소원을 이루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간 감사하고 오늘도 또 감사하고 내일도 감사하고 항상 살아가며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사시고 또 다음 기회에 만나 뵙기를 기다리겠습니다.